사랑으로 병을 고치시다. 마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두 맹인이 예수님을 따라오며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는 것은 매우 심오한 신앙 고백이다. 당시 유대인들은 오래전부터 자기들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구약에서는 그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날 것으로 예언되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다윗의 자손을 목마르게 기다려왔던 것이다. 그러므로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말은 결국 메시아여 라고 부른 것이, 불쌍히 여기소서는 실제적인 도움을 호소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말로 자비를 베푸소서 라는 의미이다. 맹인들은 육신의 눈이 먼 자들이었지만 영혼까지는 눈이 멀지 않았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여기서 특이한 것은 예수님의 능력에 의하여 정상 상태로 치유를 받는 과정에는 이전에 하시던 것처럼 환자를 만진다거나 마음을 요구하는 언급이 없다는 점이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그 사람의 질병이 귀신에 의한 소행이었기 때문에 단지 예수의 권세 앞에 악한 영적 세력이 내쫓김을 당하는 것이다. 예수님 당시에는 귀신에 대한 두려움이 많았고 심지어 모든 종류의 질병이 귀신들의 행동 때문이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었다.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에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침을 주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였다. 그리고 모든 병과 악한 것을 고치는 그 귀신을 쫓아내셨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쉼 없는 사역은 우리를 향한 그의 동정 때문인 것으로 설명된다. 그는 궁핍하고 도움을 받아야 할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동정심을 가지셨고 자비를 나타내셨다. 고생하고 유리한다는 표현은 침입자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거나 비양심적 목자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다. 예수님이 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적 목자를 기다리는 잃어버린 양이었다. 추수할 것은 많지 일꾼이 적으니 구약 성경에서 추수는 임박한 심판에 대한 묘사로 사용되었다. 본절의 일꾼, 은 세상에 대한 마지막 심판을 행하기 위해 보내진 천사가 아니라 심판으로부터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보냄을 받은 제자들을 가리킨다. 왜냐하면 구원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 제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수는 현재 현저히 적다고 말하고 있다.